감사합니다.
자, 인사부터 정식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어, 일단 와, 또 많은 분들 오늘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아, 노래할 때 또 이 불빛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와, 네, 분위기가 더 이렇게 신, 신이 나가지고.
아,
자, 우리 또 처음 보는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한 명씩 개인 인사 짧게 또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프니엘입니다.
What's up?
What's up, what's up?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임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현씨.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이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리더 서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뭐 비투비의 우리 창섭이 또 성재 또 함께 하는데 또 어, 바빠요. 네. 또 이제 각자 또 위치에서 열심히 또 하고 있으니까 네, 우리 두 친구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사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 보령 이 해양 머드 박람회 홍보대사였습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네.
알고 계셨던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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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실 그때 이렇게 함께 하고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하게, 하게 돼가지고 기분이 어때요?
아, 저희가 일단 두 번 했다, 두 번 만났다 이것만으로 어, 우리는 보령이랑 인연이 깊다.
네네. 네네. 그렇죠. 인연, 인연이?
네, 인연.
인연이
<laughs> 예, 그 인연을 계속 잘 어, 이어나가서 앞으로도 어, 찾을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깊어요. 인연이. 네. 네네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보령과 저희의 인연이 계속 이어지기를 어, 희망해 보면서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부를 수 있는 곡 네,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자, 마지막 곡 아시는 분들 저희와 함께 크게 따라 불러주세요. 그럼 그리워하다 들려드리겠습니다.